안녕하십니까. 논리와 비판에서 언어 논리를 담당하고 있는 황쌤입니다. 이십일 년도 민간경력자 채용시험 PSAT 해설 강의 팔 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에 비추어 볼 때 아래 그림의 기역부터 리을에 들어갈 말을 적절하게 나열한 것은 뭐 일종의 빈칸이 없는 빈칸 추론 유형의 문제죠. 표를 유념하시면서 살펴, 그림을 보시면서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재생사업의 목표는 지역 역량의 강화와 지역가치 제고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그 결과 아래 그림, 옆 그림이죠. 지역의 상태는 A에서 A-로 변화한다. 둘 중 하나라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도시재생사업의 목표가 달성되었다고 볼 수 없다. 도시재생사업이 목, 그 완결된다면 지역 역량도 강화가 되고 지역 가치도 제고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두 가지 목표가 달성되지 않는 실패 사례 중에 하나가 젠트리피케이션이라는 거예요. 젠트리피케이션은 나오지만 지역 역량이 강화되지 않은 채 지역 가치만 상승하는 현상을 의미한다. 지역 가치만 상승하는 경우다 라고 설명합니다. 도시재생사업의 모범적인 양상은 지역자산화라고 부르는데, 이 지역자생사업의 모범적인 양상, 그 단계를 보면 지역자산화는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첫 번째 단계는 공동체 역량 강화 과정으로, 이를 통해서 지역가치와 지역 역량이 모두 낮은 사, 상태에서 일단 지역 역량을 먼저 키워서 지역 기반의 사회적 자본을 형성하게 된다. 먼저 지역 역량을 키우는 단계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로 전문화 과정이 이루어지는데, 전문화 과정에서는 지역가치 제고를 이끌어낸다라고 했습니다. 앞서 첫 번째 단계인 공동체 역량 강화 과정에서는 지역 역량을 키웠죠. 근데 두 번째 단계인 전문화 과정에서는 지역가치 제고를 했다고 했습니다. 네, 그럼 이 정도 살펴보고 바로 그림을 통해서 빈, 그 기역부터 리을에 들어갈 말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앞서 우리는 젠트리피케이션에서 지역 역량은 강화되지 않았는데 지역 가치만 상승하는 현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A부터 B까지는 지역 가치만 상승하는 단계입니다. 그런데 영 점에서 니은까지 가는 점이 바로 젠트리피케이션 과정이잖아요. 그럼 니은은 바로 지역 가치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니은에 해당하는 용어는 지역 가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A부터 A-까지 가는 과정이 도시재생사업의 모범적인 양상으로서 지역 자산화 일반을 얘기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역가치와 지역 역량으로 이미 기역과 니은을 구분해줬죠. 영 점에서 니은으로 향해 갈수록 지역가치가 높아지는 것이고, 기역으로 가면 갈수록 지역 역량이 높아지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A부터 C는 지역 자산화에서 공동체 역량 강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죠. 첫 번째 단계니까요. 이 단계에서 공동체 역량 강화라고 이미 첫 번째 단계가 공동체 역량 강화라고 우리가 이해를 파악을 했기 때문에 디귿에 공동체 역량 강화가 들어가고, 그 다음 단계에서는 다행히, 당연히 두 번째 단계로 전문화 과정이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선택지 일 번이 팔 번의 정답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팔 번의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